하나, 둘. 선생님이 이제 뉴욕으로 이제 2019년에 이민을 오셔가지고 이제 텍사스로 얼마 전에 5개월 전에 오셨는데 좀 그런 과정들도 궁금하고 또 뉴욕에 미국 이민을 하러 오시는 간호사 선생님들 많잖아요. 그리고 뉴욕에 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또 막상 뉴욕에 살다 보니 이런 게 또 불편하거나 힘들고 그래서 이제 뭐 다른 주를 찾으시러 나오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one of them이시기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 가지 차이점들을 비교하고 또 그런 얘기를 들어보려고 초대를 했습니다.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헤이즐이고 지금 ICU에서 일하고 있는 간호사입니다. 미국 온 지는 지금 4년 좀 안 됐고 저는 계속 ICU에서만 음,
렌트를 내야 되잖아요. 근데 렌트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뉴욕이 정말 살벌하게 비싸고 세계 2차 대전인가? 그 이전에 지어진 아파트들을 계속 쓰고 있는 거예요.
어,
제가 일했었던 데가 surgical ICU인데 저희는 그 가끔씩 동영상에 그 범죄 동영상을 보면서 인계를 줬거든요. 좀 지치고 좀 여유롭게 살고 싶고 이제 이런 험악한 분위기에서 좀 벗어나고 싶어서 오스틴에 오게 됐습니다.
음, 음, 어, 아.
텍사스라고 하면 이제 완전 다르잖아요, 뉴욕이랑. 그래서 근데 왜 하필 텍사스였고 왜 하필 오스틴이었는지.
아, 맞아, 맞아. 제가 그리고 뭐 텍사스에 오고 싶어서 온 거는 아니었고, 남자친구가 직장을 오스틴으로 잡으면서, 아, 그럼 나도 겸사겸사 가야지? 하고 오게 된 거였어요. 왜냐면은 텍사스랑 뉴욕 자체가 너무 분위기가 정치적으로나 사람들 문화 자체도 너무 극과 극인 곳이어서 좀 걱정은 했었는데, 오스틴은 그 다른 텍사스 지역들에 비하면 굉장히 liberal하고, 네, 자유롭고, 그 젊은 곳이어서.
Liberal하다고. <laughs> 맞아요. 계속 이제 오스틴이라고 하면은 뭐 선생님들도 그렇고 이제 뭐 항상 이렇게 젊고 감성적인 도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다른 미국 현지인들도 이렇게 오스틴이라고 하면은 티셔츠가 딱 있다고 이제 Keep Austin Weird 해서 조금 보수적인 다른 텍사스 주의 분위기와 좀 많이 다르게 여기는 조금 더 자유분방하고 그리고 아까 말한 젊고 감성적인 <laughs> 그런 도시로 남아있다.
아, weird. 맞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조금 다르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신다고 들었어요. 그런 거 느끼시나요?
네.
네. <laughs> 얘기해 주세요.
오스틴이 최근 들어서 이렇게 많이 자라나게 된 도시인데 이쪽으로 그 뭐 구글, 아마존, 테슬라 이런 tech company들이 많이 이사를 오면서 그쪽에 대부분 뭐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나 그런 젊은 사람들이 뭐 여기저기에서 많이 유입이 되고 있고 그것 때문에 경제적으로도 발전 많이 하고 새로 열려있는 여는 이런 가게들도 많고 아무래도 분위기가 되게 보수적인 텍사스랑은 다르게 자유로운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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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자유로운 걸.
네.
근데 다양성이 그렇다고 엄청 좋은 건 또 아니라고 그러셨잖아요.
물론 다양성을 제가 뭐 뉴욕의 다양성을 여기서 기대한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가 특히 제가 병원에서 일을 하기 시작하면서 병원 간호사들은 외부에서 온 사람들이 아니고 원래 그냥 텍사스에 자란 사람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인종적으로는 그냥 백인이거나 아니면 여기가 원래 멕시코 땅이었으니까 멕시칸 정말 거의 두 부류밖에 없다고 말씀드릴 정도로 아시안이나 오히려 막 흑인들도 없고 제가 여태까지 본 바로는 저 말고는 뭐 외국에서 온 사람이나 아니면 영어를 제2외국어로 하는 사람을 만나지는 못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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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까지 저희 병원에서는 여기 뭐 다른 병원들이 있기는 하겠지만.
약간 뉴욕은 원래 이민자들만 온다고 그러셨잖아요.
음,
거의 다 유입 인구라고.
맞아.
그러는데 이제 확실히 여기가 다른 것 같고. 뉴욕에서의 병원과 이제 여기 오스틴에서의 병원 생활에서 좀 다른 점이 population 다양성 그거 말고 또 다른 게 있으세요?
저는 여기 와서 되게 놀랐던 게 제가 트레이닝을 받는 와중에 charting system을 배우려고 갔는데 저한테 처방을 넣는 법을 알려주는 거예요.
어,
<laughs> 그래서 저는 차마 물어보질 못하고 너무 당연하게 다들 그냥 배우고 있으니까 근데 제 머릿속으로는 왜 내가 처방 넣는 법을 배우고 있지?
음, 음.
싶었는데 알고 보니까 나중에 저 여기 텍사스에서는 그 간호사들이 verbal order를 받으면은 저희가 그냥 직접 입력을 해서 오더를 넣을 수가 있어요.
아니, 저는 그게 이걸 우리가 어저께 얘기를 했었는데 surprising 하다고 느꼈던 게 저는 그게 더 surprising이었어요. 왜냐면 저는 이제 조지아에서 바로 왔을 때 한국 간호사들이 처방을 못 넣고 그 처방권 당연히 없잖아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이제 뭐 인턴 선생님 콜을 해서 전 처방을 넣던가 이랬는데 딱 여기 와가지고 만약에 normal saline 준다라는 verbal로 딱 받잖아요.
음.
그러면은 내 처방 넣어주세요라고 할 수도 있지만 처방을 제가 직접 쓴 다음에 verbal order given by 뭐 닥터 누구누구 누구 이런 식으로 이제 입력을 제가 직접 할 수 있었어요, 전산에서.
음.
그래갖고 저는 그게 미국은 되게 그런 자율성이 있구나, autonomy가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선생님은 뉴욕에서 그렇게 경험한 적이 한 번도 없었다는 거예요.
맞아. 이게 그래서 간혹 일을 하는 것도 주마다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음,
뉴욕에서는 그런 건 전혀 상상을 할 수도 없었고, 그거 이외에도 자잘자잘하게 간호사들에게 되게 엄격하게 요구하는 것들이 여기랑 비교해서 더 많았었어요.
음, 음, 음. 아니, 그래서 그런 것들이 되게 특징이라고 느꼈고, 또 한편으로는 또 인력도 되게 다양한 인력이 있다고 여기서 오히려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음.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 일하는 게 조금 편하다고 느끼는 게, 그러니까 처방도 원래는 저희를 가장 괴롭히는 게 의사를 닥달을 해서 이거 해주세요, 이거 넣어주세요가 은근히 시간 소모, 에너지 소모가 많고 되게 좀 약간 귀찮아 하잖아요.
맞아요. 음, 음, 음,
근데 그거를 저희가 이렇게 짧게 할 수 있다는 것도 좋고, 인력 자체에서도 뉴욕이 워낙 직원들도 많이 모자라다 보니까 거기서는 뭐 charge nurse, head nurse도 다 간호사가 환자를 보면서 일을 하는 거였는데 여기 오니까 그 뭐 밤에 뭐 head nurse는 자기 방이 따로 있어서 그냥 거기 앉아서 자기 일만 하고 환자 안 보고 그러니까 또 다른 간호사들이 그 부분에 도움을 받아서 좀 더 수월하게 일을 할 수 있고 뭐 resource nurse들도 따로 있어서 여기서 일하는 건 아, 조금 할만하겠다 싶었어요.
음, 음, 리소스가 있고, 어. 아, 아니 되게 오히려 뉴욕이면은 좀 더 사실 인력이 더 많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그런데 오히려 여기서 뭐 병원 by 병원이겠죠. 하지만 뭐 지금 계신 병원이 더 좋은 병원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엄청 지금 되게 뭐 일하기 편해졌다고 하니까 좋은 것 같고, 그러니까 이게 참 그 주마다 정말 예전에 레이나 선생님이 말했었는데 되게 각 나라처럼 다르다고 했었거든요.
음, 음. 맞아요.
근데 그걸 확실히 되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
그러면은 그 뉴욕이랑 또 비교해서 다른 그런 생활적인 측면이라든지 뭐 오스틴만의 특징이라든지 뭔가 약간 예, 느낀 점.
일단은 제가 원했던 그 여유로움?
음, 음, 음.
사람들도 이렇게 Southern hospitality라고 하잖아요.
음,
그래서 굉장히 친절하고 스몰 토크도 많이 하고 그냥 그 how are you?
음, 아, <laughs> 정말 여 많이 한다고 하는데 저는 열만 듣고 살았거든요.
실제로 하나? 모르겠지만 <laughs> 맞아. 열은 많이 하는데
그래서 모두가 한다고 생각했는데 뉴욕에서는 안 썼다고 하네요.
음. 오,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데 여기는 그냥 그런 식으로 해요.
하여 <laughs> 진짜 그러고 맞아 맞아.
뭐 그냥 스몰 토크도 많이 하고 친절하고 집도 너무 좋고 너무 넓고 뭐 주차 공간도 많고 여기 자연이 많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선생님이 느낀, 뉴욕은 이런데 여기는 막 이러네, 이러면은, 사실 저는 조지아랑 솔직히 텍사스가 조금 더 분위기가 비슷하다고 느꼈거든요.
맞아.
어쨌든 남부인 건 비슷하고, 땅 넓고, 많이 이렇게 다 펼쳐져 있고, 아파트도 고층으로 쌓아 올린 게 아니고 다 펼쳐져 있잖아요.
음. 음.
그래가지고 그냥 비슷한 점이 오히려 더 많는데, 이제 아까 계속 강조한 젊고 감성적인 <laughs> 이제 좀 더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이 되게 인상 깊었고, 이제 사우스 컨그레스라고 어저께 약간 다녔는데, 거기는 너무 아기자기하고 예쁜 카페나 식당들 너무 많고, 참 되게 그런 부분들이 또 즐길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맞아. 아, 맞아. 음.
근데 이제 그런 거 뭐 문화생활을 여기서 좀 더 하실 수 있으신가요?
근데 여기서 문화생활이라고 하면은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고 어디 뭐 트레킹 가고 자연 보러 다니고 할 수 있는데 솔직히 뉴욕만큼의 스케일을 기대하기는 힘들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여기 오니까 렌트비가 확실히 싸진 것도 있고 그냥 차 보험료만 해도 뉴욕에서는 거의 350불 가량?
음.
왜냐면 제가 new driver라서 350불 가량 보험료로만 한 달에
한 달에. 이거 너무 놀랐어. <laughs> 너무 충격.
보험, 그러니까 차, 뭐, 리스나 차값이 아니라 보험료만 350불을 냈었는데, 여기 오니까 또 100불대로 떨어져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많이 비용 절감이 되고, 대신에 그 주마다 그 물가에 따라서 간호사들 시급이 많이 달라지잖아요.
어.
그래서 제가 뉴욕이랑 비교했을 때는 거의 10불가량을 덜 받아요. 시간당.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텍사스 자체가 소득세가 없는 곳이어서 결국 세후로 받는 돈 자체는 똑같은 걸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오, 아, 아니, 내가 만족스럽다. 이제 경제적으로 만족스러운 부분이 있으니까 전 되게 그게 놀랍다고 생각했어요.
<laughs> 맞아. 음.
바로 넘어가서 뉴욕이 좀 그리운 점이 있나요, 혹시?
음. 저는 지금 뉴욕을 떠난 지가 얼마 안 돼서 모든 게 그립고 <laughs> 갑자기 눈물의 인터뷰. <laughs> 뉴욕에 있던 사람들도 너무 그립고 같이 일하던 간호사들도 너무 그립기는 한데 정말 객관적으로 그립다고 한다면 음식이 너무 그리워요.
어, 음, 음,
아무래도 여기는 거의 그냥 미국 음식 아니면은 Tex-Mex밖에 없어서 한국 음식도 그렇게 다양하지가 않고 그 뉴욕에서 먹을 수 있는 진짜 진짜 찐 중국 음식, 찐 인도 음식, 찐 그 각 나라들의 음식이 너무 그립고
음, 음. 각 나라 이민자들이 와서 찐으로 만든 그런 음식들.
어, 맞아, 맞아, 맞아.
와.
그래서 병원에서 potluck 같은 것도 하면은 다 자기 나라 음식 가져오거든요. 그래서 막 자메이칸 음식이 너무 맛있고 그런 것들이 그립고 문화적인 면에서도 저 브로드웨이 가서 뮤지컬 보고 그냥 그런 게 너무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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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여기랑은 아무래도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럼 여기 와서 문화생활이라 그러면 뭐 하세요?
그러니까 여기가 아까 그 계속 그 감성, 젊은 감성 강조했던 것처럼 <laughs> 되게 새로 생긴 가게들이나 음식점들도 많기는 한데 뭐 그 이상의 큰 스케일에 어디 보러 다닐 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네.
뭐 박물관이라던가 뭐 역사적인 곳은 그 텍사스 캐피톨?
어, 오. 아, 어저께 저랑 갔던 <laughs> 관광 필수 코스.
그 이외에는 크게 보러 다닐 게 없어서 네, 빨리 전 뉴욕이든 어디든 놀러 가고 싶어요.
아, 그렇구나. 여기 텍사스에 있으면서 주변에 놀러 다니거나 이런 적은 없어요?
한번 여기 옆에 샌안토니오 오기는 했는데 아, 뉴욕이 너무 그리워요.
음, 음, 음. 혹시 다시 이사를 갈 생각은 없어요?
저는 아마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당장은 아니고, 일단은 저는 여기 평온한 곳에서 좀 쉬고 돈도 모으고, <laughs> 저는 학교를 가야겠다는 생각도 있어서 아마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직장을 구하게 되면은 뉴욕 시티는 아니어도 아마 뉴저지나 아니면 오히려 막 롱아일랜드 아니면은 퀸즈 좀 끝자락 쪽으로 가고 싶은 생각이 있기는 해요.
오, <laughs> 아, 음, 선생님도 CRNA를 준비하신다고, 그죠?
준비는 하는데
무슨 준비를 하시나요?
그래서 CRNA가 일단은 학점이 좋아야 되는데 <laughs> 언니도 알겠지만 <laughs> 제가 대학교 때 공부를 많이 안 해서
네. <laughs> 제가 학교에서 이 친구와 말을 안 해본 이유는 별로 못 봤어요.
학교를 안 와서 그래서 학점을 높여야 돼서 저는 지금 그 사이언스 과목들을 다시 듣고 있는 중이고 너무 어렵고 비싸.
아, 진짜 대단해, 대단해. 진짜. 존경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CRNA를 갈 생각이신 분들은, 만약에 간호 학생이신 분들은 특히 학점 관리도 잘 하셔야 되는데 특히 뭐 생리학, 뭐 미생물학 같은 science GPA를 따로 계산을 해서 그거를 더 중점적으로 봐요.
아,
그래서 제가 아무리 막 사진예술에 의해 이런 걸 A플을 <laughs> 받았어도 전혀 상관이 없고 어쨌든 그렇게 학점이 중요하고 학교마다 다르기는 한데 아직까지 GRE를 보는 곳이 있어서 저는 GRE를 최근에 쳤었고 외국에서 학부를 나온 사람들이면 대부분 토플을 요구를 하기도 해서 저는 토플도 같이 봤었고 그 임상 경력이 일단은 1년 이상 ICU에서 있어야 되고 뭐 그건 한국 ICU를 쳐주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오. 아, 최근에 쳤구나.
물론 와서도 좀 준비를 해서 가야 되니까 그동안 경력을 쌓으시면 되는 것 같고 그리고 그 중환자 간호사 자격증 CCRN 뭐 지금 네, 재작년에 친 상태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열심히 살고 계세요. <laughs> 그때 젊은 날 하지 않았던 공부를.
아니야. 아, 맞아.
<laughs> 그래서 예전에 제가 막 발표를 하거나 그랬을 때, 질문을 받는 게 학점과 미국에 오는 게 관련이 있냐 하시는데 솔직히 학점과 미국 간호사 하는 건 전혀 상관이 없죠.
음,
하지만 대학원을 생각을 한다면은 특히나 그렇게 이렇게 사이언스 쪽 하시라는 되게 좋은 팁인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음.
그래가지고 그렇게 열심히 지내고 계시고 또 마지막으로 제가 궁금한 거는 혹시 이제 미국으로 지금 이제 이민을 오실 생각이 있으시거나 이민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주 선택을 한다라고 했을 때 어떤 점들을 좀 선생님은 고려를 했으면 좋겠나, 약간 이런 조언들이.
음. 어, 일단은 오시기 전에 미국이라는 나라는 너무나 달라서 한 가지 미국스럽다라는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주마다도 분위기도 너무 다르고 사람들 사는 모습도 다르기 때문에 일단은 대도시, 소도시를 정하셔야 될 것 같고 만약에 저는 좀 그랬었어요. 그 일을 하면서 집에 와서 쉬는 제 공간이 되게 중요했어요. 그래서 룸메이트를 못 했었던 것도 있고, 왜냐면은 뉴욕에 살면서 같이 맘 맞는 선생님들이나 같이 룸메이트에서 살면은 돈도 모으고 충분히 여유롭게 살 수 있기는 한데, 저는 제가 있는 공간이 너무 중요해서 룸메는 못한다 하는 상태였기 때문에 그런 거 환경적인 부분에서도 좀 전원적이고 사람들도 여유로운 곳에 가고 싶은지 아니면은 주말에 막 놀러 나가서 사람들도 만날 수 있고 요 앞에 걸어가서 뭐도 살 수 있는 곳을 원하는지 그거를 봐야 될 것 같고 근데 사실 이거는 그냥 와서 살아봐야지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저는 일단은 원래 미국에 경험이 없으시고 어디 주를 가야겠다는 생각 없으시면 전 뉴욕을 많이 추천합니다.
일단 추천을.
예, 왜냐면 오셔서 뉴욕에 왔다고 뉴욕에서 계속 사는 게 아니고 저랑 같이 오셨던 분들도 대부분 뭐 캘리로 가신 분들도 많고 다른 주들로 가시거나 아니면 뉴욕에서도 바깥쪽으로 가시는 분들도 많아서 일단 뉴욕에서 기반을 잡으시고 경력 같은 면에서도 한국 경력만 있어서 왔을 때 처음에 면접을 보려고 그 이력서를 넣으면 대부분 연락이 잘 안 와요. 근데 그래도 뉴욕은 기회가 더 많고 병원 숫자도 많은 상태고 아시는 분들도 있으면은 정보도 많이 들을 수 있으니까 이 미국 경력을 쌓기에는 너무 좋은 환경인 것 같고 일단은 미국 경력이 생기면은 그 이후로는 면접이 많이 들어와요. 골라서 갈 수 있는 상태라서 일단 뉴욕에서 경력을 쌓고 내가 뭐 여행을 다니거나 봐서 가고 싶은 주가 있다 하면은 옮기는 거를 저는 추천합니다.
음. 아, 되게 좋은 팁이네요. 저는 이제 뭐 처음부터 조지아로 시작을 해갖고 지금까지도 조지아에 머무는 입장에서 이렇게 다른 주로 다니셨던 아니면 뉴욕에서 계셔봤던 그런 선생님의 목소리를 여러분들께도 들려드렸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또 말하세요.
음. 음. 맞아. 얘기하고 저는 뉴욕에 왔을 때 보통 바로 원래 일하던 뭐 ICU라던가 뭐 Med-surg 그 경력을 이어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아니면 nursing home 쪽으로 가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럴 경우에는 저는 그 이직을 할 때 무조건 그냥 아, 새 병원에 그냥 이력서를 계속 넣어서 기다리는 게 아니라 보통 여기 오시면은 파트타임이나 per diem으로 잡을 많이 구할 수 있거든요. 원래 그러니까 한국은 한 군데서만 일을 하게 만들잖아요.
오, 맞아, 맞아요.
근데 여기는 전혀 자유재량이고 아무도 뭐라고 안 하고 많은 간호사들이 파트타임이나 two job을 뛰고 있어요.
음, 어,
그래서 만약에 자기가 가보고 싶은 병원이나 아니면은 흥미가 있는 병원이 있으면은 그쪽에 풀타임이 아니라 파트타임을 지원을 해서 그 일단 가서 병원도 병과 병이고 가봐야지 아는 거잖아요.
맞아, 맞아요.
그래서 거기서 이렇게 파트타임으로 일을 해보다가 괜찮다 싶으면은 거기로 이제 풀타임을 전환해서 일을 하거나 아니면 기회도 스텝으로 들어가는 게 어떻게 보면 문턱이 좀 높을 수도 있으니까 파트타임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일을 하다 보면은 같이 이제 매니저도 알게 되고 같이 일하는 사람들도 있고 병원 입장에서도 완전 모르는 사람을 뽑는 것보다 원래 일을 하던 사람을 이제 스텝으로 전환하는 거를 무조건적으로 우선순위에 두거든요.
음, 아, 맞아, 맞아. 음. 저 이거 너무 새로운 얘기예요, 진짜.
그래서 그게 이직하는 팁?
아, 아니요.
저도 그렇게 작년까지 일했던 병원에서 원래는 per diem으로 코로나 때 일을 하다가 거기 일하는 분위기도 너무 좋고 거기서 매니저도 저한테 이렇게 너 여기서 스텝으로 일하는 게 어떠냐 라는 잡 오퍼를 받아서 거기서 계속 네, 일을 하게 됐었던 거예요.
아, 음, 음, 오, 그랬구나. 오. 그리고 워낙 또 뉴욕이라는 게 이민자들의 도시이기 때문에 또 너도 나도 이민자면은 그 안에서의 위화감이 좀 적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리고 되게 뭐가 새롭다고 느꼈냐면 저희가 있는 지금 현재 다니는 저의 직장에서는 풀타임이 급합니다. 그래가지고 풀타임만 찾아요. 그래서 파트타임으로는 전환도 잘 안 시켜주고 파트타임 모집도 잘 안 해요.
음.
무조건 80hour, 2주에 80hour 무조건. 그래갖고 그렇게 구해갖고 아 되게 신기하다고 생각했어요. 아무튼 이제 할 말 다 하셨나요?
아, 너무 많은데 나 또 자다가 생각날 것 같은데 오늘 내가 이 얘기를 했어야 돼.
자다가 생각나면 우리가 줌으로 또 얘기하기로 그러면 아니 오늘 너무 고마워가지고 아무튼 저 이렇게 초대도 해주시고 인터뷰도 응해주셔서 너무 고맙다는 얘기를 하고 싶고요.
네.
아무튼 그래서 이만 오늘 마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하루도 스테이블하고 <laughs> 그래서.
그러면은 좋은 하루 보내세요.
More amazing. Thank you very much, Austin. Good night.